몇 주 동안 이제 사울이 왕으로 세워지는 과정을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세워달라는 요구에서부터 시작이 되었죠. 열방과 같이 자신들에게도 왕을 달라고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요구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악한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인간 왕을 요구하는 것은 이미 버젓이 세워지신 하나님이 왕이시다라는 것을 부인하는 것과 마찬가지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나 그들을 막지 않으시고 그들의 요청을 들어주시기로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초대 왕으로 세우셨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사울은 사무엘을 만나게 되었고 사무엘은 사울의 머리에 기름을 붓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모든 지파들이 미스바에 모여서 제비를 뽑게 되는데 기스의 아들 이제 사울이 제비를, 제비가 뽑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지파들이 하나님께서 사울을 선택했다라는 것을 알았어요. 그러나 왕위 즉위식이 이루어지지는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백성들에게는 사울이 하나님이 뽑히, 뽑히셨다고 해도 사울이 가지고 있는 그 왕의 자질, 왕의 능력을 아직 확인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암몬 사람 나하스의 공격을 막고 큰 승리를 거두게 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울을 이제 왕으로서도 인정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길갈에 모이게 한 후에 사울을 다시 한번 왕으로 삼고 화목제를 드리면서 왕위 즉위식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사울이 본격적인 왕이 된 상황에서 사무엘은 백성들을 모아놓고 고별 설교, 고별 연설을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시작을 잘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끝을 잘 맺는 것도 참 중요합니다. 우리 노회에도 이제 은퇴가 가까워지신 목사님들이 계십니다. 그런데 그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 끝을 잘 맺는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알 수가 있습니다. 젊었을 때는 자신들이 은퇴가 가까우면 미련 없이 이제 목회자를 떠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막상 은퇴가 가까워지니까 인생을 다 바친 교회에서 자신의 자리를 다 내려놓고 떠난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알게 되었다, 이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아름다운 은퇴를 맞이한다는 것이 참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사무엘은 마지막까지 자신의 역할을 신실하게 잘 감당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사리사욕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당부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일 절 말씀부터 보면 사무엘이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으고 나서 이 왕이 세워진 것이 너희의 요구 때문이다라는 것을 먼저 언급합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자신의 이야기를 해요. 자신의 리더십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자신이 잘못한 일이 있다면 공개적으로 지적해 봐라 하면서 이제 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삼 절입니다. 시작.
내가 여기 있나니 여호와 앞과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앞에서
여호와 내게 대하여 증언하라.
내가 누구의 소를 빼앗았느냐, 누구의 나귀를 빼앗았느냐, 누구를 속였느냐,
누구를 압제하였느냐,
내 눈을 흐리게 하는 뇌물을 누구의 손에서 받았느냐,
그리하였으면 내가 그것을 너희에게 갚으리라 하니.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질문을 하는 거예요. 내가 누구의 소나 나귀를 빼앗은 적이 있었냐? 내가 누구를 속인 적이 있냐? 압제한 적이 있냐? 혹은 뇌물을 받은 적이 있었냐? 이 사무엘의 질문에 백성들은 아무런 잘못도 없다라고 대답을 하는 겁니다. 사무엘은 하나님과 백성들 앞에서 참 정직하고 신실한 사람이었습니다. 물질적으로도 깨끗하고 도덕적으로도 흠이 없던 사람이었다라는 거예요. 우리나라에서 이제 공개 청문회를 할 때 참 낯이 뜨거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뭐 국무총리를 세우든지 장관을 세우든지 하려고 할 때 이제 공개 청문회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들이 지금까지 감추어 두었던 잘못들이 모두 다 드러나게 되죠. 대부분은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높은 지위를 가지고 불법이나 편법적으로 물질을 모으거나 다른 사람들을 속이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근데 그렇게 도덕성이 부족한 사람들이 더 높은 자리로 올라간다라는 것이 내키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수긍할 수밖에 없는 것은 털어서 먼지 안 난 사람이 없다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도덕적인 기대를 내려놓고 그런 사람들을 인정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사무엘은 그런 사람들과 달랐다라는 거예요. 아주 청렴 결백한 사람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위대한 사사로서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 다스려 왔어요. 왕이 세워지기 전까지는 실제적인 리더의 역할을 해왔습니다. 그럼에도 자신이 가진 권력을 조금도 남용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러면 사무엘이 왜 이 이야기를 꺼내고 있을까요? 자신이 그렇게 정직하게 살아왔던 것이 후회되기 때문에 이 이야기를 꺼내겠습니까? 아니면 이제 와서 자신의 공적을 드러내고 싶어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일까? 아니면 자신이 이렇게 없으니까 앞으로 너희들이 나를 잘 돌봐줘야 된다 라는 어떤 당부를 하고 싶어서 이런 이야기를 꺼내는 것일까요?
다 아니죠. 그런 의도가 아닙니다. 사무엘이 이 이후에 하는 이야기들을 보면 자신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은 앞으로 자신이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에 무게감을 더하기 위해서 자신의 이야기를 꺼내고 있는 거예요. 사무엘은 사람들 앞에서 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살았기 때문에 그렇게 정말 정직하고 공의롭게 살려고 애를 썼던 것이죠. 그러니까 앞으로 사무엘이 전하고자 하는 이 메시지도 사람의 뜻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서부터 나왔다라는 것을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앞으로 사무엘이 전할 메시지를 무게감 있게 받아들이고 그 말씀에 반드시 순종해야 된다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자신의 이야기를 꺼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 바울도 그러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제 자신의 사도권을 변호하는 이야기를 종종 하곤 했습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이 절 말씀을 보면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다른 사람들에게는 내가 사도가 아닐지라도 너희에게는 사도이니
나의 사도됨을 주 안에서 인친 것이 너희라. 사도 바울이 왜 자신의 사도권에 대해서 이렇게 주장을 하겠습니까? 바울이 그들에게서 어떤 유익을 얻고자 사도권을 주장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사도 바울은 자비량 선교를 하면서 경제적으로 교회들에게 짐을 주지 않고 복음을 전하려고 노력을 했었죠. 그러니까 자신의 개인적인 이익과는 전혀 관련이 없는 사도권이었다는 거예요. 그럼 이 사도권을 왜 주장을 했습니까? 사도 바울이 전했던 복음을 위해서 사도권에 대해서 주장을 했던 것이죠. 바울의 사도됨을 인정하지 않는다면 바울이 전하는 복음도 받아들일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좋지만 교회가 싫다고 하는 이야기들을 우리가 종종 듣게 됩니다. 그래서 복음 자체도 중요하지만 복음을 전하는 사람도 역시 중요합니다. 대부분의 경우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어떠하냐에 따라서 복음을 받아들이는 사람이 이 복음에 대해서, 그가 전하는 복음에 대해서 긍정적인 반응을 보일 수도 있고 부정적인 반응을 보일 수도 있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너무너무 부도덕한 거예요. 너무 꼴보기 싫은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이 전하는 말이 아무리 좋은 말이라고 해도, 진리라고 해도 듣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그 복음을 받아들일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은 그리스도의 편지다라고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죠. 성도의 삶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를 읽어볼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데 우리의 모습이 방해가 돼서는 안 되는 겁니다. 사울처럼, 아, 사무, 사무엘처럼, 그리고 우리가 사도 바울처럼 우리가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감으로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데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제 사무엘이 본격적으로 하나님의 마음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달하기 시작합니다. 육 절과 칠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백성에게
백성에게 이르되 모세와 아론을 세우시며
너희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이는 여호와이시니
그런즉 가만히 서 있으라. 여호와께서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행하신 모든 공의로운 일에 대하여 내가 여호와 앞에서 너희와 담론하리라. 사무엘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부터 인도하신 분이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칠 절에 보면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행하신 모든 공의로운 일, 하나님이 행하신 일에 대해서 내가 너희에게 이야기를 할 테니까 너희가 어디 한번 나와 함께 이야기를 해보자. 너희가 잘했는지 아니면 하나님이 잘했는지 한번 우리가 한번 논쟁을 해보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팔 절에서부터 십일 절 말씀은 무엇을 다루고 있냐면 사사시대에 하나님께서 어떤 역사를 이루셨는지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사사시대는 이 계속해서 순환되는 사이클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시고 가나안 땅을 주셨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겁니다. 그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징계하시죠. 대적들의 손에 붙이십니다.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구하는 거죠. 하나님, 저희를 구원해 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사사들을 보내주시고 그들을 구원해 주시는 겁니다. 이 사이클에 대해서 팔 절에서부터 십일 절까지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직접 왕이 되셔서 통치하셨을 때 너희를 힘들게 한 적이 있었냐라는 거예요. 너희를 그냥 내버려 둔 적이 있었냐? 필요할 때마다, 너희가 구할 때마다, 하나님 앞에 나올 때마다 사사들을 보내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하셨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직접적으로 왕으로 다스리, 다스리셨을 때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부족함이 없도록 하셨다라는 거예요. 잘 다스려 주셨다. 근데 이제 십이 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가 암몬 자손의 왕 나하스가 너희를 치러 옴을 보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너희의 왕이 되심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내게 이르기를 아니라 우리를 다스릴 왕이 있어야 하겠다 하였도다.
그러니까 암몬 왕 나하스가 치러 오는 것을 보고 왕을 달라고 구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역사상 삼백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직접적으로 왕이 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늘 보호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너희들은 이번에 인간, 인간의 왕을 구했다. 이것이 정말 합당한 요구냐? 하나님이 언제 너희를 실망시킨 적이 있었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들은 왕을 구했다. 이 요구가 얼마나 부당한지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깨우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십삼 절에서부터 십오 절까지는 하나님이 인간 왕 사울을 허락하시긴 했지만 조건이 있다라는 거예요. 왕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두 여호와를 경외하며 하나님을 쫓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이 조건을 놓쳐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인간 왕을 주셨지만 열방과 같은 왕이 아닙니다. 열방의 왕은 무엇입니까? 그냥 자기 뜻대로 하는 거예요. 자기 뜻대로 백성들을 다스리고 통치하는 것이 열방의, 이방의 왕이라고 한다면 이스라엘의 왕은 그런 왕이 아닙니다. 늘 하나님께 묻는 왕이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는 것이 이스라엘의 왕의 본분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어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왕이 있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해야 되는 의무가 있었습니다. 이것이 지켜지지 않으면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에 맺었던 언약이 깨지게 되는 것이죠. 이 언약이 무너지게 되면 결국 이스라엘의 정체성도 무너지게 됩니다. 그러면 더 이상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것이죠. 그래서 왕정 제도를 주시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진정한 왕이 누구인지 잊지 않도록 사무엘을 통해서 엄중한 경고를 내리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경고가 빈말이 아니다라는 것을 각인시켜 주기 위해서 표징을 하나 보여주십니다. 사무엘상 십이 장 십칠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늘은 밀 베는 때가 아니냐. 내가 여호와께 아뢰리니 여호와께서 우레와 비를 보내사
우레와 비를 보내사 너희가 왕을 구한 일 곧 여호와의 목전에서 범한 죄악이 큼을 너희에게 밝히 알게 하시리라. 그래서 밀추수기에 우레와 비를 내리신 거예요. 밀추수기는 여름입니다. 이 여름에는 이스라엘의 팔레스타인 지방에는 이 비가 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봄과 가을에만 비가 오는데 비가 올 수 없는 그때에, 그리고 이제 추수를 해야 돼요. 추수할 때 비가 온다는 것은 농사를 망치는 것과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그때에 우레와 비를 내리게 하시는 겁니다.
그로 말미암아 모든 백성들이 여호와와 사무엘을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죄악이 얼마나 심각한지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표징을 통해서 깨닫게 된 것이죠. 그래서 뒤늦게서야 자신들의 죄악을 깨닫고서 사무엘에게 말을 하는 겁니다. 당신들의 종들을 위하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우리로 죽지 않게 하소서. 두려운 징조를 보고 나서야 자신들의 죄가 얼마나 심각한지를 깨닫게 되었어요. 자신들은 원래도 죄가 많은데 플러스 왕을 구하는 악까지 저질렀구나. 먹고 사는 것이 인간 왕에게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달려있었는데 우리가 착각하고 있었구나. 이것을 깨닫게 되고 두려움에 사무엘에게 자신들을 위해서 기도해 줄 것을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 이제 사무엘이 백성들에게 대답을 하는 거예요. 사무엘상 십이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가 과연 이 모든 악을 행하였으나 여호와를 따르는 데에서 돌아서지 말고 오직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섬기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워할 필요가 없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백성들을 망하게 하는 분이 아니라 백성들을 잘되게 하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필요하지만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벌벌 떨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약속에 신실하게 살아간다면 복을 기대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야 되는 건 뭐예요? 마음을 다해서 여호와를 섬기면 되는 겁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절대로 벌을 주시지 않고 복을 주시는 것이죠. 사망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생명을 주시는 것입니다. 마음을 다해서 여호와를 섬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사무엘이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십삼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인즉. 기도를 부탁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말하고 있는 거예요. 나는 여호와 앞에서 기도하는 것을 쉬는 죄를 범하지 않고 너희에게 선하고 의로운 길을 가르쳐 주겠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사무엘의 사명, 사무엘이 해야 될 일이 바뀌게 된 거예요. 사무엘이 이스라엘을 다스렸던 지도자의 역할을 했었다면 이제는 지도자의 역할에서 물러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서 기도하는 기도자의 역할을 감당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사무엘이 보이는 신실함입니다.
여러분, 사무엘의 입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좀 서운한 마음이 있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평생을 다해서 섬겼던 이 사무엘을 버리고 새로운 왕을 삼는 이스라엘을 보면서 정이 떨어질 수도 있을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마음에 대해서 눈치를 줬음에도 불구하고 알아듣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우매함에 대해서 실망하고 그냥 망하도록 내버려두고 싶은 마음이 생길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사무엘은 그렇게 하지 않았던 것이죠. 사무엘은 이스라엘을 위해서 기도하겠다라는 거예요. 기도를 쉬지 않겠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도가 기도를 쉬겠다라는 것은 관심을 갖지 않고 사랑을 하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무엘은 비록 지도자의 자리에서는 물러나지만 이스라엘을 계속해서 품고 기도하겠다라고 약속하고 그리고 그 기도의 자리를 끝까지 지켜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지금 이 시간 기도의 자리로 나왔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대상 중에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내 마음을 몰라주고 상처를 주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또 하나님의 마음을 모르는 그런 강팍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자들을 위해서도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다른 측면에서 도움을 줄 형편이 되지 못하더라도 기도는 할 수 있습니다. 나의 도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움을 구할 수 있습니다. 내 손이 닿지는 않아도 하나님의 손이 닿도록 간구할 수는 있는 것이죠. 가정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습니다. 기도하게 될 때 그 기도는 악에서 구원하는 은혜의 통로가 되고 생명이 임하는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에 힘쓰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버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앞에 두려워하지 말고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무엘과 같이 기도에 힘쓸 때 그 모든 수고와 헌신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기도하기를 쉬는 사람들이 많을까요? 먼저 나에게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기도를 쉽니다. 기도하지 않습니다. 기도는 문제가 많은 사람들이 할 일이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는 나름대로 직장도 안정되고 가족들도 건강하고 아이들도 공부를 잘하는데 뭐가 답답하냐, 뭐가 기도할 거리가 있냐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영적으로 갈급함이 없는 사람들, 영적으로 목마름이 없는 사람들은 기도하지 않습니다. 아니, 기도할 수가 없겠죠. 하나님의 도움이 아니면 헤쳐나갈 수 없고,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면 해결되지 않고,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지 않으면 쓰러질 수밖에 없다라고 믿는 사람들은 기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이 깊어지면 기도할 제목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기도할 거리가 늘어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부어지고 하나님이 가슴 아파하는 것이 내 문제로 여겨지기 때문입니다. 나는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다고 해도 이 세상을 하나님의 시각으로 바라보게 된다면 가슴이 찢어지게 됩니다. 교회를 보면서 안타까운 마음이 생기게 되고 주위에 신앙을 잃어버린 성도들을 보면 기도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므로 만약 우리가 문제가 없어서 별로 기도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우리의 신앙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생각하고 더욱더 기도의 자리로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또 기도의 능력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기도를 쉬는 죄를 범하게 됩니다. 기도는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 기도를 들어주실까 확신이 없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신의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지 않을 것이다라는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면 기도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사람들은 기도 응답의 체험이 없습니다. 기도를 끝까지 하지 않으니까 기도가 응답되었는지 안 되었는지도 알지 못하는 거죠. 그러나 우리는 모든 문제를 주님 앞으로 가지고 나와야 되죠. 중요한 문제건 사소한 문제건 공동체의 문제건 개인적인 문제건 모든 것을 주님 앞에 가지고 나와서 기도해야 됩니다. 낙심하지 말고 끝까지 기도의 자리를 지켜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반드시 들어주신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는 자의 부르짖음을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그 더 근본적인 이유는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얻고자 하기 때문에 기도를 쉬려고 합니다. 내 인생에 하나님보다 더 중요한 것이 많은 사람들은 기도하지 않습니다. 내 인생에 중요한 것이 하나님이 아니라 내 쾌락을 만족시켜줄 수 있는 물질, 세상적인 성공, 사람들의 인정과 칭찬을 바라는 사람들은 기도의 자리를 지키지 않는 겁니다. 그런 것들만 있다면 내 인생이 살만하다, 행복할 것이다 착각하는 사람들은 기도를 쉬는 죄를 범하게 되는 거예요. 이런 불신의 마음을 가지고 있고 기도를 쉬고 있기 때문에 기도를 쉬는 것은 죄가 되는 거예요. 기도를 쉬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제대로 믿고 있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신다라는 것을 믿고 있지 않기 때문에 기도를 쉬고 있는 것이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선한 일을 할 수 있지만 선한 일을 하지 않는 사람들은 죄입니다. 사무엘과 같이 쉬지 말고 기도하고 기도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왕이 되십니다. 아무리 탁월한 사람이라고 해도 사람은 우리의 진짜 왕이 될 수가 없습니다. 물질이 우리의 인생의 왕이 될 수 없습니다. 내가 가진 능력이 우리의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인도하시는 은혜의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하는 한 사람이 기도하지 않는 한 민족보다 위대합니다. 기도의 무릎을 꿇는 기도자의 가정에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기도자가 속한 교회 위에 하나님께서 강물 같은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유익하게 하지 못하고 구원하지 못하는 헛된 것을 쫓지 않고 하나님을 향하여서 마음을 다하고 인생을 드리고 기도로 전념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영암의 모든 가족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나를 지으